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했고, 그리고 교회는 순종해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냈어요. 이건 교회가 안수해서 보냈어요. 그런데 4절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이 한 것처럼 보이고 교회가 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 누가 하신 일인가 하면 성령께서 하신 일이다라는 거죠. 성령이 시작하셨습니다. 성령이 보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시작하신 일은 누가 진행하실까요? 성령이 시작하신 일은요, 성령이 진행을 딱 해가세요. 그리고 그 마무리 끝자락을 또 누가 <laughs> 붙들고 계실까요? 성령이 그 끝자락도 쫙 붙들고 가세요. 여러분, 저는요, 인생과 교회의 가장 큰 축복이 이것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누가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이 시작하시고 성령이 진행시키시고 성령이 그 결과를 꽉 붙잡고 있는 인생과 교회, 가정은요, 그것 자체가 큰 축복이라는 사실이죠. 저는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을 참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을 맡기고 어떤 직분을 맡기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어떤 분들이 있느냐 하면, 아, 저는 목사님이 시켜가지고요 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이 있죠. 목사님이 권면해서 격려해서 세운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고백하시기를, 아, 저는 어떤 어떤 목사님이 시켜서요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있고요. 또 어떤 분은 어떤 분이냐면, 저는요 제가 자원했습니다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저는 성가대에 자원했고요, 저는 교사로 자원했고요, 저는 제가 하고 싶어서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어떤 분이 등 떠밀어 가지고 <laughs> 저는 그거 했습니다 하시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이 경우는 좀 안 좋은 경우인데, 저는 그 교회 목사님이 너무 불쌍해가지고요, 목사님 좀 돕고 싶은 <laughs> 마음이 있어서 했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형태는 좀 다를지 모르지만 여러분, 그 시작이 사람에게서 뿌리를 두고 근거를 두고 근원을 두면 건강하지 못해요. 무슨 말이냐면, 형태는 뭐 자기가 자원했던, 목사님이 시켰던, 누가 등을 떠밀었던, 목사님이 불쌍해서 내가 마음을 썼든지 간에 그 시작과 근원은 나에게나 사람에게 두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성령이 보내시고 시작하셨다는 것에 뿌리를 두고 근거를 두어야 절망이 되고 낙심이 되고 위기가 찾아와요. 그러면 사람에게 뿌리를 둔 사람은요, 금방 잃어버려요. 뿌리를 못 내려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셨다. 성령이 나를 이끌어 주셨다. 성령이 세우셨다. 시작하셨다. 그렇게 뿌리를 둔 사람은요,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올 수 있지만 그 어려움과 위기 속에 넘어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기쁘게 맡겨진 사역을 열심히 충성되게 하느냐? 사람에게서 부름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람의 눈에 만족을 주려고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부르셨고 성령이 시작하셨다라는 것에 근거가 있는 사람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할 수가 있죠. 그리고 하는 일 가운데서도 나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어떤 확신이 있어요? 성령이 보내셨다. 성령이 세우셨다. 이런 확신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에게 있는 확신, 사람에게 있다면 목사님이 시켜서 그런 확신이 있으면, 그러면 목사님이 하지 말라 하면 안 할 거예요. 목사님이 마음에 안 들어 하면 안 할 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교회를 섬기고 주의 일을 할 때마다 그 근거와 시작과 근거, 뿌리를 어디에 두어야 하느냐 하면 성령이 시작하게 하셨다. 거기에 두어야 됩니다. 저희 교회도 이제 금단 집사님을 권사님으로 임직을 합니다. 일찍이 세웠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계속 우리 집사님이 거절하시고 사양하시고 이렇게 고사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 우리 집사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주셨어요. 제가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주셨어요. 하나님이 부르신 거죠. 그 부르심에 응답하셔서 목사님, 저는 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제가 할 수 있다면 순종하겠습니다. 이래서 된 거예요. 교회 일의 모든 시작은 성령님이 시작하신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하고 있는 사업이나 자녀들의 인생이나 걸음도요, 잘 보셔야 돼요. 사람이 막 계획을 해도요, 그 속에 성령님이 시작하게 하시는 신호와 사인과 음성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발견하고 나가면 그 과정 가운데 돕는 손길이 있고 은혜가 있고 공급이 있고요. 그리고 결과도 있어요. 그런데 나는 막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성령님이 시작하게 하신 시작이 없고 성령님이 열어주시는 문이 없으면 그때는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하고 발버둥 쳐도 열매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이 누군가 그거를 점검해야 되고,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돕는 손길이 있는가, 그것을 볼 때 우리는 안심할 수 있어요. 때로는 열매가 비록 더딜지라도 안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확신이 있는 거예요. 성령이 시작하셨다. 그리고 성령님이 도우신다. 그것이 분명하면 열매가 맺기까지는 시간이 걸릴지 모르고 또 인내와 인고의 시간이 필요할지 모르지만 반드시 그 인생 가운데는 열매가 생긴다는 그런 확신과 믿음이 우리 안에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바보라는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바보에서 두 사람을 만납니다. 한 사람은 총독 서기오 바울이라는 아주 유력 인물이죠. 이 섬에서 아주 영향력이 있는 지도자격에 해당하는 인물이 서기오 바울입니다. 7절에 보시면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지혜 있는 사람이고 바울과 바나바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여러분, 듣고자라는 말이 쉐마 할 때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여러분, 듣는다는 말은 하나님이 듣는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내가 그걸 이루겠다, 성취하겠다 이런 말이고요. 사람에게 쓰면 순종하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총독 서기오 바울은 바울과 바나바와 바울이 전해주는 말씀을 듣고자 했다는 말은 단순히 귀로 정보로 듣는다는 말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어떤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6절부터 보면 바예수라 하는, 여러분 바 이 말은 누구누구 아들입니다. 예수, 구원한다는 말이죠. 예수의 아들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 구원하는 아들. 이름이 너무 좋아요. 근데 유대인인데 거짓 선지자예요. 거짓 선지자. 아마도 어떤 사람이었는가 하면 총독 서기오 바울 곁에서 거짓 선지자로 입김을 발휘하면서 영향력을 끼치고 또 그에 따른 이득을 취했던 인물이라고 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영향력을, 아주 나쁜 영향력을 끼쳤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 8절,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라. 사단의 나라 관점에서 바라보면 자기 나라 백성을 빼앗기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의 성격이요, 악한 사단 마귀의 통치를 받는 백성을 하나님 나라로 통치받는 나라로 옮겨놓는 일이거든요. 통치의 영역을 바꾸어 놓는 거예요. 출애굽시키는 거예요. 애굽이라는 통치에서 하나님의 통치, 율법과 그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나라의 통치를 받는 백성을 옮겨놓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탄 마귀는 자기 백성 빼앗기니까 대적하고 방해하죠. 그리고 이 거짓 선지자 엘루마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의 입김을 이용해서 어떤 이득을 계속해서 취하게 되었는데 이 총독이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자기의 영향력이 더 이상 행해질 수 없고 어떤 이득이 끊어지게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옆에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믿지 못하게 힘쓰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사도 바울은 선교의 현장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선교의 현장, 전도의 현장에서는요, 항상 이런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꼭 복음을 전하려고 하고 누군가에게 말씀을 전하려고 하고 권면하려고 하면 꼭 사단 마귀가요, 방해를 하고 훼방하고 장애물이 생깁니다. 여러분, 빌립도요, 그 사마리아 전도 여행을 할 때 사마리아 지역을 딱 들어갔을 때 누가 있었냐면 마술사 시몬이라는 사람이 그 지역을 영적 분위기를 딱 장악하고 있었어요. 아마도 이 구브로 섬 바보라는 지역에도 총독이 있었지만 그 총독 배후에 이 거짓 선지자 마술사 점성술가인 엘루마가 영적 분위기를 딱 장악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곳에 복음이 들어가니까요, 달라지잖아요. 사마리아 지역에 빌립이 들어갔습니다. 그랬더니 마술사 시몬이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어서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누구를 따랐느냐 하면 마술사 시몬을 다 따르고 있는 거예요. 그 지역의 세력에 장악하고 있는 세력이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 총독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바나바와 바울이 오기 전에는 그런 눈이 안 열렸어요. 누구에게 장악을 당하고 있었어요? 마술사 시몬, 거짓 선지자 시몬에게 장악을 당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빛이 비치기 시작하니까 그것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진리인 줄 알았고 맞는 줄 알았고 그것이 전부인 줄 알았는데 진짜 빛이 비추니까 진짜로 알았던 것이 아, 이거 가짜였구나, 이렇게 드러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말씀을 듣고 믿고자 했지만 엘루마가 믿지 못하게 대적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불행이 있다면 나의 주변에 나쁜 영향을 주는 사람들이 내 옆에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는 것. 여러분, 그거요, 불행이에요.
저를 늘 만나는 분들은요, 목사님, 목사님을 만나서 제 마음이 위로가 되었어요. 용기가 되었어요. 회복이 되었어요. 이런 얘기를 참 많이 들어요. 저를 만나고 나서 목사님 때문에 시험에 들었어요. <laughs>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이요, 그런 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듣는 이야기처럼, 아, 제가 당신을 만나고 나니까 제 마음에 기쁨이 생겼고요, 도전이 생겼고요, 참 즐거워요. 아, 참 마음이 좋아요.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지. 여러분, 그것이 인생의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자녀들의 인생 주위에요, 좋은 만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총독 이 서기오 바울 인생 가운데 불행이었던 것은 그 주위에 거짓 선지자 엘루마, 이 사람이 그 주위에 영향력을 주고 있는 거예요. 좋은 영향력을 주는 사람과 관계를 맺고 있어야 그 사람의 인생은 축복을 받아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보니까 늘 관계를 통해서 공급을 받거든요. 여러분들 인생 가운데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여러분들 주위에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요, 그런 사람이 꼭 되어주세요. 여러분, 이 서기오 바울의 총독의 인생 가운데 축복이 찾아온 건 뭐였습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만나게 되었던 그 만남이요, 서기오 바울에게 있어서는 큰 축복이었던 거죠. 분위기를 영적인, 자기의 영적 분위기 아니요, 그 인생을 바꾸어 놓은 만남이 아니었겠습니까? 보세요. 성령이 선교를 시작하지도 않으셨고 진행하지도 않으셨다면 이 서기오 바울 총독은 그 전 인생을 누구의 영향 아래 살았겠습니까? 거짓 선지자, 마술사 엘루마에게 장악당해서 그것이 거짓인지도 모르고 평생을 살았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성령은 이렇게 선교를 시작하시면서 이 지역마다 하나님이 구원받고 믿고 구원받을 택한 사람들을 다 선택해서 불러내시는 이런 일들을 성령이 하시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시작을 성령이 하셨죠? 과정을 누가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서기오 바울을 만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엘루마가 대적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대적하는 것도 누가 넘어서게 해주시느냐? 자, 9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아직까지는 사울이라고 불립니다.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바울 속에 임하여 계신, 왜? 성령이 시작하셨고 과정도 이끌어 가시니까 지금 이 대적하는 일도 누가 하셔야 돼요? 성령이 당연히 하시는 거죠. 바울 속에, 바울이 성령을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성령이 바울에게 충만히 임하시니까 바울이요, 그를 주목하여 보는 거예요. 여기 주목하여 봤다는 건 그 배후에 장악하고 있는 어떤 세력들을 이렇게 관찰해서 봤다는 거예요. 보니까 여러분, 복음이 전해지는 현장 가운데 사단 마귀의 세력이 보이죠. 그 역사하는 영적 세력이 보이죠. 영적 전쟁을 지금 시작하는 겁니다. 대적하는 세력 속에 어떻게 복음이 그 장애물을 뚫고 나가는지를 한번 보세요. 9절, 10절 성령이 충만하여 사도 바울이 뭐합니까? 이르되 선포합니다. 명령합니다. 어떻게 해요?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조금 리얼하게 읽으면 마귀의 새끼요. <laughs> 자식이 아니고 새끼입니다. 너는 마귀 새끼다 그 말이죠. 아주 리얼하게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아주 그 엘루마에게, 거짓 선지자에게, 혹은 그 배후의 사탄 마귀를 향해서 아주 공격적으로 대적하고 명령하죠. 그죠? 그 실체를 드러내고 영적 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승리하죠. 성령의 역사와 능력이 가장 많이 드러나는 곳이 있다면요, 전도의 현장이고 선교의 현장이에요. 저는 선교하고 전도하는 교회가요, 참 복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선교하고 전도하는 교회에 가보면 간증이 많아요. 하나님의 도움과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그 은혜가 넘쳐나요. 근데 선교하지 않고 전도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막 졸린 닭처럼 교회가 그래요, 분위기가. 선교하지 않는 교회, 전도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 내부의 문제 때문에 에너지를 다 쏟아요. 그런데 선교하고 전도하는 교회는 내부의 문제, 실수, 그 문제 갖고 시험 들고 할 겨를이 없어요. 뭐 하기 바빠서? 전도하고 선교하기 바빠서 교회의 문제들은요, 순적하게 다 덮고요, 완만하게 해결이 돼요. 오로지 전도하고 선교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하고 기도의 능력, 치료의 능력, 그런 능력들을 너무나 많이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교회도요, 전도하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도하고 선교하는 교회 속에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성령의 역사, 간증의 역사가 차고 넘쳐나는 그런 유익과 축복이 있다는 거 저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우리 교회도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힘쓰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